집에 거미가 나올 때 효과적인 해결 방법 탑5. 5위. 거미가 싫어하는 향으로 퇴치하기. 거미는 박하, 유칼립투스, 라벤더, 시트러스 향을 싫어함. 물에 에센셜 오일을 섞어 분무기로 창틀, 구석에 뿌리면 예방 효과. 4위. 먹이, 곤충을 차단하기 위해 청결 유지. 거미는 다른 벌레를 먹고 살기 때문에 날벌레, 개미 등 유입 차단이 중요. 음식물, 부스러기, 습기 제거로 곤충이 안 모이게 관리. 3위. 거미줄 바로 제거하기. 거미는 거미줄을 중심으로 영역을 확장. 발견 즉시 빗자루나 진공청소기로 제거하고 빈틈을 막기. 2위. 틈새 봉인 및 방충망 점검하기. 창틀, 하수구, 문틈, 에어컨 배관 주변 등 작은 틈으로 유입. 실리콘이나 테이프 등으로 봉인하고 방충망은 찢어진 곳이 없는지 점검. 1위. 계피, 식초물로 자주 닦아주기. 계피 또는 식초물 희석액을 걸레에 묻혀 모서리, 구석을 청소. 향과 산성 성분이 거미 접근을 억제함. 벌레가 떠나면 거미도 떠납니다. 청결과 향기만으로도 충분해요.